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북한이 정말 어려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북한 평양만은 그래도 남새라든지 쌀이라든지 식량이 없어서 그렇게 굶어 죽는 사람들, 또 오늘 먹고 내일 뭘 먹을지 걱정하는 사람들이 없는 것으로 알려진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평양시는 그나마 북한 엘리트 계층들과 김정은 체제를 수호하는 마지막 보루인 그 친위 전사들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사는 것이 바로 평양입니다. 여러분들도 평양을 티비를 통해서 많이 보시고 언론 매스컴을 통해서도 아마 많이 보았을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셨듯이 평양은 그야말로 어느 대도시 못지않게 아름다운 도시로, 그리고 깨끗하고 정말 친환경적으로 꾸려진 것 아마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겉과 속이 다르다는 것은 여러분들도 잘 모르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육십 층 아파트, 칠십 층 고층 아파트들이 화려하게 줄지어 서 있지만 전기가 없어서 육십 층, 칠십 층에도 올라갈 수가 없는 것이 현실이고, 심지어 물도 제대로 나오지 않고 전기도 제대로 들어오지 않고 난방도 제대로 되지 않는 것이 바로 평양의 오늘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평양이 이렇게 붕괴되기 시작한 것은 바로 코로나십구 전면 봉쇄 때문인 것입니다. 국경 봉쇄로 말미암아 러시아에서 들어오던 물자와 동남아시아에서 들어온 물자, 그리고 중국에서 들어오던 물자들이 모두 막혀버렸기 때문입니다. 김정은은 당전의 정치국 회의에서 우리가 수입품을 좀 금지시키더라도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는 것만은 반드시 막아야 된다고 당중앙 내 정치국 회의에서 직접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코로나십구가 들어오게 되면 굶어 죽는 것보다, 먹을 것이 없어 고생하는 것보다 더 큰 파국이 닥치기 때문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북한의 전체 주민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면역력이 상당히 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조그마한 병에 걸리더라도 쓰러져서 일어나지 못하는 것이 지금 북한 주민들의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유엔 제재가 북한 평양까지 무너뜨리고 있다는 것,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북한 엘리트 계층들 속에서는 김정은과 북한 정권에 대한 불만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져 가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노골적으로 김정은 체제를 비난하거나 김정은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불평, 불만하지 못하지만 가족끼리나 친지들끼리 모여 앉으면 불만의 목소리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평양은 북한이 말하던 것처럼 조선의 심장이라고 불려지는 곳입니다. 인간도 동물도 다 심장이 멎으면 죽게 되어 있습니다. 북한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은 조선의 심장 평양, 혁명의 수도, 혁명의 수뇌부가 있는 평양을 바로 조선의 심장으로 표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평양시가 즉 마지막 보루라고 할 수 있는, 북한을 지탱하고 김정은 정권을 지탱해주는 이 마지막 보루라고 할 수 있는 평양이 지금 심상치 않다고 합니다. 붕괴 조짐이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죽했으면 북한에 있는 간부들, 즉 평양시에서 근무하는 간부들도 이제는 지방당정권 기관으로 뇌물을 주고 내려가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지방당정권 기관에 있는 간부들이 평양 중앙기관으로 올라오는 것이 꿈의 소원이었지만 이제는 반대로 됐다는 것입니다. 잘못하단 김정은에게 총에 맞아 죽고 엄격한 규율과 통제 속에서 부패로 몰려 추방되고 숙청되는 것이 북한 평양에 있는 간부들의 실태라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께 외국인들도 살기 힘들어진 평양이라는 것을 방영해 드렸습니다. 이것은 저희가 평양에서 보내는 통신원들뿐만 아니라 평양 주재 러시아 대사가 직접 언론 인터뷰에서 나온 이야기였던 것입니다. 가족들의 먹을 것, 식량이나 자녀들의 의류를 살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생활에 있어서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는 치약이나 비누나 이런 것도 떨어지는 것도 물론이야 이제는 외화상점에 콩기름과 설탕까지도 떨어지고 심지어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다고 하는 것이 평양에서 온 소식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평양에서 살 수가 없어 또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다 봉쇄됐기 때문에 대사관이 다 떠나가고 마지막 남아있던 러시아와 중국의 대사관 직원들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떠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오죽했으면 외국 언론들이 꽉 막힌 모든 국경이 봉쇄된 이 평양에서 새로 임명된 리룡남이라는 주중 북한 대사가 어떻게 중국 북경까지 가는지 관심을 가졌던 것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비행기도 막히고 기차도 막힌 상황에서 바닷길도 막히고 과연 이 리룡남이라는 이 새로 임명된 중국 주재 북한 대사는 도대체 무엇을 타고 가는지 관심을 보였던 것입니다. 최근에는 러시아 언론에 러시아 대사관에 근무하던 외국 외교관들이 가족과 함께 철도에서 사용하는 손수레 기차, 자그마한 손수레 차를 타고 거기에 가족들과 함께 트렁크와 짐을 올려놓고 밀고 가는 모습이 사진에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조작한 사진이 아니라 바로 러시아 매스컴에서 올린 사진입니다. 한번 보시죠. 이 사진은 바로 북한과 러시아 국경 지역에 있는 라진선봉시와 러시아 핫산시와 인접한 것입니다. 평양이 이 정도까지 추락했다는 것입니다.
아니, 붕괴되고 있다고 해야 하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오죽했으면 김정은이 당전의 정치국 회의에서 평양 시민들에게 공급할 남새 문제를 호되게 질책을 하면서 간부들에게 호통을 쳤겠습니까? 당전의 정치국 회의에서 남새 문제를 하루빨리 해결하라고 호통친 모습, 이미 오래전 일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하나도 해결되지 못했다고 합니다. 외화상점, 외국인들이 가는 전용 외화상점에도 물건이 동이 났는데 평양시 일반 주민들의 생활은 보지 않아도 뻔하다는 것입니다. 이미 지방은 무너진 지가 오래다는 말씀 여러분들께 많이 드렸습니다. 평양시를 제외한 지방은 이미 중앙의 통제를 벗어나 있고 중앙의 지시에 따르지 않는다는 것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오죽했으면 김정은이 당전의 정치국 회의에서 지방당 조직의 역할을 높여서 지방에 있는 당원들과 근로자들에 대한 정치 사상적 문제를 강조하고 나섰겠습니까? 그만큼 이미 지방은 붕괴된 지가 오래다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평양도 붕괴되고 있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평양이 붕괴되면 김정은 체제도 오래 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최후의 보루인 평양을 김정은이 어떻게 지키는가에 따라 그의 운명도 결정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시청하고 구독할 수 있도록 전파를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를 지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는 시청자 팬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